자, 6주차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KT 대 T1. T1에서 아주 정말 큰 이슈가 발생했었죠. 그 양대인 감독이랑 제파 코치가 나가면서 굉장히 위기 속에 위기를 극복해야 할 T1이라고 소개됐고, KT? KT는 약간 상황이 안 좋은 그런 상태. 1세트 T1의 bottom 뚫기. 이때 케리아의 부시 플레이가 매우 좋았죠. 여기 부시 먹고 진피 다 깎은 다음에 이런 다이브 설계. 그리고 1세트 오너 마무리. 세트한테 끌려갔지만 궁으로 이렇게 오히려 진입해가지고 멋진 이니시? 이니시가 아니라 뭐 한 멋진 플레이? 그래서 2세트도 오너가 MVP 해가지고 오너 단독 MVP를 받아요. T1 엔트리가 오너랑, 그러니까 정글 원딜 오너랑 구마유시가 바뀌었는데 구마유시로. 이때 굉장히 힘든 상황 속에서 여러 말들도 많고, 내 시즌 중이라 뭐 어떻게 못하겠고 내부적으로 되게 혼란스러웠을 것 같은데 어떻게 승리를 따냅니다. 그것도 이렇게 좋은 경기력으로. 이 2세트도 도브가 되게 성장을 잘했는데, KT의 지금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도브가 성장 잘했는데 이렇게 커트해주고 오너 다이애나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 속 승리. 이렇게 끝나고 사진을 했는데 칸나가 약간 마음에 안 드는 듯한, 오너는 약간 데뷔해서 그래도 경기 뛰어서 좋은 그런 느낌? 이게 멘탈 잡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또 이기긴 해야 되니까 정말 값진 승리랄까. 자, 다음 경기 담원 대 농심. 이것도 역시 재밌을 거라고 기대가 많았죠. 요즘 농심 경기력 재밌고 담원도 돌아오고 있고. 올해 루시안 솔킬 내는 라이즈, 이게 진짜 씹대박이에요. 이게 정말 라이즈가 올해 때 루시안을 솔킬 내는 경우가 없어요. 그냥 거의 그 견적이 라인전 도중에. 근데 그걸 고리가 약간 어떻게 냈냐면 루시안한테 페이크 줘가지고 집 간 척하고 이렇게 부시에서 대기하다가 루시안이 그런 라이즈 찾다가 거리를 줘가지고 킬각을 따요. 원래 정상적인 CS 받아먹으면서 하는 라인전에서는 라이즈가 절대 딸 수 없는데 5레벨 오히려 밀리죠. 근데 5레벨에 이렇게 라이즈가 루시안을 따버렸다. 아펠리오스에게 어그로 끌린 다이브. 이게 그래서 농심이 약간 기세 타가지고 bottom dive 하는데 고스트가 근접 미니언 두 마리 지우면서 아펠리오스한테 어그로 끌리는 모습이, 이 생 어그로로 아펠리오스한테 끌려가지고 완벽하게 다이브 되지는 않은 거. 근데 그렇게 농심 흐름이었는데 베릴이 이때 전령 때 굉장히 좋은 진입으로 약간 비비죠. 공진입하고 안면강타하고, 그 와중에 원딜은 아래에서 막 이렇게 뜨고 있고, 이런 플래시 풀 스펠 쓰면서 막 궁극기 쓰면서 싸우는 모습이 아주 멋있었어요. 그리고 이날 컨디션, 이날의 약간 운세를 볼 수 있었던 장면이라 해야 되나? 루시안이랑 라이즈가 싸우고 막 나머지 팀원들이 합류하는 과정인데, 라이즈는 이거 개피로 살고 피가 더 깎여요. 더 깎여요. 여기서 거의 뭐 실피인데 이걸 라이즈는 살고 루시안은 죽는 장면. 이렇게 되는 날 대 안 되는 날. 그리고 라이즈가 또 솔킬. 진짜 이때 솔킬은 근데 이해가 가죠. 아까 솔킬이랑은 약간 다른 게 라이즈가 후반 템 뜨고 하면은 사이드가 되게 세서 또 킬도 먹어서 또 성장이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레넥톤을 솔킬 뗀다. 레넥톤이 오히려 부시에서 킬각을 봤었는데 레넥톤도 성장이 잘 됐다 보니까, 근데 뭐 마저 템도 없고 라이즈도 뭐 꿀리지 않았어가지고, 그리고 약간 뭐 상황 반전을 위해 라이즈 성장이 너무 무난해서 하나 끊으려고 했는데 못 이겼어요.
그래서 농심 한타 대승. 아, 근데 농심 한타는 다음 경기에서도 나오겠지만 정말 잘하는 것 같아. 여기에서 라이즈 궁으로 이렇게 막 숭 넘어가는, 쉴 새 없이 딜하는 그런 장면도 있고, 혼란을 틈타 바론 먹는 담원. 근데 담원이 잘하는 거, 바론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혀요. 지금까지 콜 들어보면 베릴이 대부분 그런 바론 콜 담당하는 것 같은데 그 힘든 와중에도 이렇게 바론을 먹는다. 그래서 담원이 이렇게 억제기 미드 이렇게 쌍둥이 타워까지 밀어놓고 bottom push하는 와중에 한타가 시작되는데 라이즈가 굉장히 강했다. 라이즈 아펠리오스라서 후반이 아주 짱짱했죠. 이게 라이즈가 다 정리해주는 모습. 이거 완전 농심의 집중력, 아니 그 고리의 집중력을 볼 수 있었던 한타. 그래서 1세트는 농심이 이기고 2세트는 담원이 이기는데, 뭐 담원의 조합이 되게 좋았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둘 다 동시에 이렇게 성장하고 있을 때 중반부터 아예 게임이 안 되는 그런 구도가 나오는데, 그 이유가 칸 poking이 일단 너무 좋고, 그리고 한타 일어나면은 이 트페랑 룰루가 코그모를 받쳐주니까 거리로 패는 느낌? 코그모 앞무빙에도 이 둘이 있고 제이스 poking 때리고 이러니까 담원이 이기는, 예, 한 세트 가져가요. 그리고 3세트 이즈 킬 먹었다. 3세트도 이렇게 막 치고받고 하다가 이즈가 킬 먹는 장면. 근데 또 그런 농심 흐름 중에 또 담원이 이건 바로 몰래 빼먹고, 그래도 이즈는 못 막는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즈리얼 챔프가 제가 <laughs> 맨날 말하는 것 같은데 12kill 0death 4어시죠. 게임이 후반이가 있고 이즈리얼 성장이 잘 돼 있으면 10명 중에 그냥 이즈리얼만 봐도 돼. 거리로 패는 챔프라서 이즈리얼이 잘하냐 못하냐에 그냥 게임이 갈립니다. 근데 덕담이라 역시 잘한다. 덕담이 요새 진짜 잘하고 있죠? 다음 경기에서도 잘한다. 다음 경기 프레딧 대 아프리카 1세트 뚫는 조합으로 뚫은 프레딧 브리온. 프레딧 브리온이 굉장히 돌격? 요즘 약간 이런 조합이 대세죠. 뭐 세트, 다이애나, 레넥 뭐 이런 돌격 조합으로 돌격해서 이겨버리고 이런 한타. 다이애나의 화끈한 이니시들이 되게 많았죠. 라칸도 약간 얹으면서. 근데 2세트는 좀 또 특이하게 버티는 조합으로 뚫었어요. 뚫는 조합으로 뚫은 거는 그렇다 치는데 버티는 이런 오공 같은 라인전 약체 챔프로 막 제이스를 눌러버리고 bottom에서도 뭐 이런 치고받고 해봤지만 라바 시그니처 세레머니도 해주고요. 근데 아프리카는 또 졌는데 어떻게 약간 무기력하게 졌어요. 아프리카는 너무 top에 부담이 클 것 같아. 기인에 밑에가 너무 아쉬워요. 특히 아쉬운 건 원딜이 너무 아쉽고 미드도 좀 아쉽고 드레드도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그렇게 졌습니다, 아프리카. 다음 경기 DRX 대 리브 샌드박스. 리브 샌드박스 승 1세트 줄건조. 그냥 계속 주다가 이겨요. 리브 샌드박스가 1세트는. 끝나고 씨맥의 강력한 <laughs> 피드백이 있었죠. 씨맥 감독님이 요즘 DRX가 할만하다 보니까 아쉬워하는 게 더 느껴져가지고 피드백도 더 빡세지는 것 같아요. 2세트는 더 약간 더 심해. 7분의 게임이 터져요. bottom은 bottom대로 솔킬당하고 top은 top대로 힘들고 그렇게 쭉 리브 샌드박스가 갔는데 리브 샌드박스 너무 흥에 취했는지 쌍둥이 타워 앞에서 기어코 뇌절이 나왔어요. 프로 <laughs> 게임을 보다 보면은 가끔 쌍둥이 타워 넥서스에서 선수들 흥분해가지고 막 다 죽여 다 죽여 이런 게 나오는데 기어코 이런 장면이 나왔다. 기어코 DRX가 받아치는 장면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시작된 한타가 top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즈리얼이 킬 먹는다. 예, 후반에 이즈리얼이란 몇 번 강조하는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은 후반 이즈리얼, 잘 성장한 이즈리얼 그렇게 되고 말아요. 그래서 만골드 차였는데 어떻게 할만해져요. 리브 샌드박스가 세게 한번 던져가지고 그렇게 한타가 시작되는데 정말 중요한 한타예요. DRX도 충분히 할만했어가지고 이즈리얼 성장이 잘 됐다 보니까. 근데 너무 아쉬워. 여기서 이즈리얼이 아래 포지션 잡고 아래 비전을 써요. 이렇게. 아, 이게 너무 아쉬워. 난 아래 나르마크 하려고 한 것 같은데 차라리 여기서 이렇게, 여기도 아니야, 한 여쯤에서 여기 Q각 쟀으면 어쨌을까. 이게 Q 던지면서 아르가 여기로 와도 뭐 그냥 비전을 어디로 타든 나르 마크하는 게 아니라 비전을 이렇게 써가지고. 그리고 또 그 다음, 바로 다음 상황인데 한 8초 뒤 상황, 여기서도 아쉬운 게 이거 이 라인으로 가려고 비전 써고 뒷플래시 써가지고 이런 이즈리얼의 실수가 있었다. 충분히 할만했었던 것 같은 한타였는데 DRX가 졌다. 예, 이렇게 다 져요. 그렇게 해서 리브 샌드박스 승리, 이변은 없었다. 요즘 리브 샌드박스도 뭐 나쁘지 않죠. 다음 경기 한화생명 대 젠지. 너무 가볍게 이긴 1세트. 1세트는 압살해가지고 뺐어요. 그리고 2세트. 2세트도 근데 시작하자마자 bottom 솔킬. 애쉬가 그래도 정글 도와주고 뭐 라인전 긴 사거리 가지고 그런데 이게 3레벨 때 뚫려버렸어요. 근데 요한이 이때 활약이 좋았는데 top을 그냥 뚫어주는 모습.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아쉬운 게 세트 스킬 샷이, 아, 모건이 세트 안면강타를 왜 이렇게 안 쓰는지 약간 안면강타 못 맞춰가지고 못 자는 장면. 그리고 근데도 계속 따주고 또 따주고 막 이런. 그리고 모건 몰표 캐리. 이게 top을 후벼판 게 정말 좋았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한타에서도 이런 좋은 궁극기를 보여주고. 근데 3세트는 젠지가 이겨요. 3세트에 대해서도 말이 많은데 일단 먼저 그 젠지가 잘한 거 보면 타릭이 정말 잘했죠. 타릭이 주목받으려면 정말 잘해야 되는데 슈퍼 세이브를 하는 게 정말 슈퍼 플레이보다 더 하기 어렵다 해야 되나? 타릭이 이런 볼리베어 살리는 궁극기, 그리고 한타 때 넣는 이런 2인 스턴, 정교한 2인 스턴, 이런 활약들이 좋았고 무엇보다 이런 라이즈 살리기. 라이즈가 타릭을 믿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라이즈가 되게 공격적인 무빙이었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합이 탁탁 맞게 이렇게 스턴, 플래시 넘어오면서 좋은 스턴, 이런 타릭의 활약이 눈부셨던 경기. 궁극기 타이밍 이런 게 너무 좋았죠. 근데 3세트에 할 말은 이게 더 많죠 사실. 한화생명 얘기. 불안함을 지울 수 없는 한화생명. 그 뭐 경기력 불안한 것도 불안한 건데 경기력이 굉장히 약간 불안해요. 뭐 초비 말고 볼 게 없다. 요한도 사실 잘했는데 불안하고 다 모든 라인이 불안하다. 근데 그런 초비한테 룰루, 아 진짜 이 얘기는 정말 매번 나오는 것 같은데 초비 선수가 룰루 가져간 순간 솔직히 기대는 안 됐어요 한화생명. 아니 뭐 갈리오나 그래도 갈리오, 사이온, 럼블 이런 약간 스킬 샷 위주하고 CC기 있는 탱킹 어그로 뭐 이런 챔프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룰루는 진짜 최후방에서 버프 주는 챔프라 조금 아쉬웠다. 그리고 초비 이때 루시안도 담아봤어요. 비록 경기는 졌는데 루시안 진짜 무빙이 진짜 미쳤어. 아 진짜 초비 루시안은 뭔가 되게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내 회피기 하나를, 내 회피기 뭐 2 스킬 그리고 돌풍, 뭐 플래시, 이 활용이 미쳤어요. 그냥 상대방 스킬 하나하나씩 빼는 게 그거. 그래서 뭐 경기는 졌지만 아쉬워서 넣어봤다. 예, T1 대 담원 영상 이거 예, 되게 재밌었죠? 그래가지고 저도 재밌게 봐가지고 영상 따로 뺐어요. 전 영상에서 찾아보시길. 이런 케리아의 세레머니가 나오게 하는 정말, 그리고 T1 모든 선수들이 만족할 만한 이런 웃음꽃이 피는 담원을 무려 1년 반 만에 이긴 그런 경기입니다. 자, 다음 프레딧 브리온 대 DRX. 예, 이거는 뭐 최하위 팀들 간의 대결인데, 예, 그냥 뭐 프레딧 브리온이 이겨요. 약간 둘이 계속 치고받고 싸우는데 계속 프레딧 브리온이 이기는 느낌. 그 와중에 그 뭐 이즈리얼 kiting은 좋았다. 근데 태윤도 사실 그렇게 막 진짜 잘한다 라고는 할 수 없는 게, 그래도 이런 고점은 보여줬는데 이런 저점도 나왔어가지고 이렇게 잘리는, 아직은 불안한, 좀 더 다듬어야 할. 근데 준은 뭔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준 뭐 하여튼 그렇게 프레딧 브리온 이겼다. 다음 경기 농심 대 KT 1세트 강력한 KT의 도도라인. 와, 시작하고 KT가 초반 분위기 잡는데, 와, 역시 도브가 막 솔kill도 내고 강하게 하고, 도란도 이런 합류 차이 막 라인전 이기는 걸 바탕으로 bottom에서도 그렇고 여기 미드에서도 그렇고 합류 차이 막 보여주고, 농심은 라인전 약간 밀려도 운영으로 이렇게 글로벌 골드는 밀리지 않은 그런 상황. 근데 더켈 엔딩. 와, 덕담 칭찬을 맨날 있어요 농심 경기에. 아, 진짜 덕담은 잘하는 것 같아. 켈린, 더켈. 이때 궁극기가 진짜 날카로운데 아펠리오스 궁극기 뻘로 쓰기 쉽거든요. 근데 이때 욕먹을 때 한 턴 빠지고 들어갈 때 아펠 궁으로 밀어내고 욕먹고, 이때도 화염포로 피 깎고 바론 가는 이게 다 아펠리오스가 설계한 그림이라 해야 되나? 너무 좋았어요 궁극기. 근데 여기서는 궁극기만 넣었는데 그 라인전에서 교전하는 거나 초반 이 섬세한 싸움 같은 것만 봐도 덕담이 진짜 잘하는 거 알 수 있어. 진짜 잘해. 질리지 않는 농심의 한타. 그리고 2세트는 진짜 화끈화끈하게, 2세트도 약간 비슷해. KT가 초반에 막 이기는데 한타로 이기는 느낌? 이때 막 그냥 R조합은 아닌데 R조합인가? 하여튼 막 다 때려박으니까 이기고, 그렇게 유리하지도 않은 상황에서. 그리고 뭐 에이스까지 띄우고 용까지 먹고 막 이런 한 방에 한 방에 이기는. 리치도 이때 잘하고, 역시 한타 가면 잘해지는 리치. 또 에이스 띄우고. 이 에이스는 약간 가볍게 띄운 느낌? 농심이 이제는 롤드컵이 기대된다는 말도 많은 것 같아. 진짜 와, 덕담이 그러니까 덕담이, 아, 난 진짜 나는 덕담 잘했다고 내 옛날부터 말했잖아. 덕담이 요새 진짜 거의, 아, 진짜 퍼스저도 안 아까운 그런 실력이야. 더켈 bottom이 잘 안 망하면서도 한타 잘하고, 이 경기로 더 올라온 것 같아 더켈. 심지어 덕담은 그 약간 이런 직스, 아펠리오스 이런 막 눕는 것도 좋아해. 그 한때 트리스타나 카이사 뭐 이런 거만 하다가 이런 눕는 원딜도 잘하고, 아, 이게 스타일이 약간 섞였어. 이런 뭐라 해야 되지? 데프트식 막 공격적인 거랑 뱅식 약간 포지셔닝이랑 이런 게 약간 섞인 스타일 같아. 맞아, 고리 영입도 신의 한 수. 진짜 미드가 바뀌니까 그냥 팀 자체가 다 살아나는 느낌? 진짜 요즘 농심에 대한 얘기가 너무 많아요. 이렇게 8승 3패, 9승 3패. 이게 순입니다. 9승 3패예요. 미쳤어요. 4연승. 야, 담원은 3인데 어떻게 2연패에 있네. T1은 4위인데도 2연승. T1이 그래서 요즘 최근 두 경기 되게 재밌는 경기 보여줬는데 이런 센 팀들하고 붙는 것도 한번 보고 싶어요.